안녕하세요. 아, 김순태 쌤입니다. 아쌤 파이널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오메가죠. 어? 얘들아, 우리한테 너무 고마운 놈이야. 오메가는 너무 고마운 놈이에요. 고마워해야 돼. 얘들아, 어려워하지 말고 고마워해야 돼. 왜? 오메가는 요놈의 한 허근이라고 했는데 이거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돼서 얘의 근이에요. 즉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자, 이렇게 되어서 요 허근, 요 놈을 우리는 오메가라고 합시다 이거지. 그지? 자, 근데 얘들아, 얘를 제곱하고 세제곱하고 아홉 제곱하고, 야, 이걸 어떻게 하냐고요. 그죠? 난 못하겠다, 야. 이걸, 이걸, 야, 이걸 제곱하는 것도 난 못하겠어. 근데 너무나 고맙게도 이 오메가는 얘의 근이에요. 얘의 근이기도 하고. 그지? 어. 즉, 얘의 근이니까 얘한테 대입하면 성립해. 즉, 오메가 육 승, 어이, 육 승이래. 삼 승, 오메가 삼 승은 일이 되는 놈이고. 그렇지? 마찬가지 여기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되는 놈이고. 자, 요것을 만족시키고 있어요. 뭐 지금 오메가 바는 안 쓰일 거니까 그건 제외하고 그냥 요것만. 이것만으로도 얘들아 충분합니다. 너무 고마운 놈이야. 요 뒤에 세제곱, 야, 얘는 일이야. 얘도 일이고. 야, 얘 끝났네. 얘도 일이야. 얘도 일이야. 삼 승 일이니까 구 승도 일이잖아. 그지? 어, 야, 요까지만 구하면 돼요. 왜? 얘는 삼 주기니까. 그지? 어, 삼 주기니까. 요까지만 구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해볼게. 여기에서는 이런 일을 하면 될 것 같아. 오메가 삼 승 일이니까 오메가, 오메가 분의 일이라는 것은, 자, 어떤 걸 곱했더니 일이 된다 이거라서 오메가한테 네모 곱하면 일이래. 삼 승이 일인데, 자, 즉 얘는 오메가 제곱이 돼요. 그죠? 음. 또 오메가 제곱분의 일이라는 것은 뭐가 됩니까? 라고 하면 오메가 제곱에다 뭘 곱하면 일이 된대. 아, 삼 승 일이니까 오메가 일 승 이렇게 돼요. 예, 오메가 제곱분의 일은 오메가야. 알겠지? 아, 야, 그럼 끝난 것 같은데. 얘는 오메가 제곱이고 얘는 오메가라는 거네. 맞니?
자, 지금 그러면 얘 지울게. 필요도 없네요. 너무 간단해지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의 제곱 이게 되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는, 에이, 괜히 지웠구나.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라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는 마이너스 일이야. 얘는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 얘는 일이에요. 그죠? 어? 야, 근데 얘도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야. 얘도 마이너스 일이야. 제곱하니까 얘도 일이야. 맞지? 얘는 일 플러스 일 제곱하니까 얘는 사가 되고. 아, 그러면 끝난 것 같아. 얘는 일, 얘도 일, 얘는 사. 세 개가 육이에요. 아홉 개가 있는데. 그러면 육, 그 다음 세 개도 육, 그 다음 세 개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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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그래서 육, 삼, 열여덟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맞나요? 어, 얘들아, 야, 아, 얼마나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하세요. 어려워하지 말고 고마워하셔야 돼. 이해되니? 어? 오메가, 오메가, 음, 우리한테 고마움을 주는 놈입니다. 아시겠죠?